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박정이라고 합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 사업을 시작해놓고 제가 아니라 아마 현장에 계신 분들이 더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신데요. 고생만큼 이 길의 끝에서 서로 웃을 수 있도록 저희가 다 같이 사업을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진행하고 그래서 사실 다 아시는 이야기들이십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처음 기획할 때 앞서 저희 센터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코로나 이후에 모두의 삶이 붕괴되고 있었다. 그중에 시민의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 소상공인들의 삶이 형편없이 무너지더라 라는 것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민들은 더 이상 이제 지역을 찾지 않죠. 다 온라인에 집안에 앉아서 온라인으로 장보기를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소상공인들은 온라인을 접근하기 어려운 소상공인들은 당신의 삶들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 곳에 그 점포들이 소상공인들이 문을 닫기 시작하죠. 네. 그래서 보니까 아주 심각했어요. 생각보다 더 심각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소상공인의 그 피해들이 엄청 심각해서요. 사실 7월부터 10월까지 소상공인을 뉴스에서 듣지 않고 넘어가시는 날들이 없을 거예요. 그만큼 소상공인들의 삶이 완전히 황폐화되고 삶의 터전이 기반이 무너져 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계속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면 다 소상공인, 소상공인, 소상공인을 어떻게 살릴까가 그간의 최고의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다양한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되게 다양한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고요. 뭐 아주 낮은 수준으로는 생활자금을 지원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소상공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조금 뭔가 살아남을 수 있는 다양한 지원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는데, 여전히 지역에 사시는 아마 소상공인 분들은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 걸까라는 고민 속에서 계속 우리를 지원해 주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것들을 찾게 되실 거예요. 하지만 녹록치 않은 지원 정책들의 접근 길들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역으로 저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서울시를 비롯해서 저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는 이쯤에서 호혜와 협력의 가치를, 연대의 가치를 내세우는 사회적 경제가 적어도 소상공인과 함께 손잡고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우리가 함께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소상공인들의 삶이 붕괴되고 그로 인해서 무너져가는 골목상권을 다시 살려내는 이 프로젝트를 다 같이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리고 그 결과로 소상공인도 살고 사회적 경제도 함께 살고 지역의 골목상권도 살고 그곳에 사는 시민들의 삶이 풍족해지는 이런 과정들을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마음이 앞섰었습니다. 코로나19의 소상공인들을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까 마음이 앞서서 아직은 백지입니다. 그렇지만 하나하나 지금부터 이곳에 참여하고 계시는 협업체, 소상공인 협업체, 그리고 지역기관, 광역기관, 그리고 저희 센터 서울시가 다 함께 이 빈 공간들을 사회적 경제 소상공인 협업으로 채워나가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업을 준비하면서 사업의 목적은 앞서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저희가 9월, 7월부터, 그러니까 사실 준비는 한 5월부터 했습니다. 이 심각성들을 가지고 어떻게 지원하면 좋을까 계속 준비하면서 서울시에서 애써주셔서 추경을 마련했었고요. 그것을 7월에 저희가 예산으로 확정받고 7월부터 준비해서 본격적으로 9월부터 지역의 기관들과 협업체들과 광역기관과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까지 어떻게든 같이 잘 살아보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간에 진행한 경과를 좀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19개 자치구 그리고 78개의 협업체 그리고 그 안에 한 350여 명의 소상공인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일일이 나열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마지막 결과 보고회는 그 모든 분들이 같이 하는 그런 함께 잔치의 자리를 좀 마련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주요하게는 협업체, 소상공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공동의 프로젝트를 지원해드리고 또 그 과정에서 지역기관들을 통해서 조금 도움받을 수 있는 것들을 같이 받으면서 지역사회가 건강하게 잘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여러 차원의 지원들을 지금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기관 혼자로는 아마 되게 고립된 느낌으로 사업을 하실 수 있으셔서요. 광역기관에서 다양한 전문성을 가지고 지역기관, 협업체, 소상공인들을 지원하는 체계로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까 맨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지역에서 더 이상 구매하지 않는다, 온라인을 통해서 모두 구매한다라는 것이 문제시 되고 있는 현상들이 드러나고 있어서요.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좀 빠르게 주민들의, 시민들의 필요에 부응하는 배달 서비스들을 함께 한 5개 지역에서 같이 시범 모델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추진 과정은 지역기관, 사실 이 과정에서는 소상공인 그리고 그 소상공인들로 구성된 협업체가 가장 이 프로젝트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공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기관에서는 함께 일할 소상공인들을 발굴하고 그래서 필요한 의제들을 발굴하고 골목상 함께 우리가 필요한 게 뭔지들을 발견해 나가는 과정에서 프로젝트들을 같이 만들고 실행하고 성과들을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한 측에서는 광역 차원에서 사업 계획들을 같이 수립을 같이 실행 지원해주고 이런 오리엔테이션이나 공통의 교육 등을 통해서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이 사업에서 무엇을 해나갈지들을 만들어가는 것들을 공유해갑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필요들을 충족시켜드리는 교육이나 컨설팅, 그리고 상시적인 소통, 그리고 아마 지역에서 하시면 계속 우리가 뭘 하고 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광역의 프로젝트나 홍보, 마케팅, 그리고 캠페인을 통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원들을 함께 설계하고 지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성과들을 연말에 함께 공유하는 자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짧은 기간이지만 각자의 필요가 막 충분히 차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19개 자치구에서 말씀드린 78개 협업체 그리고 350여 분의 소상공인들이 함께 하고 계시고요. 각각의 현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 그 지역기관들이 함께 결합해서 협업체들 그 안에 소상공인들을 지원하는, 함께 사실 지원이 아니라 함께 실행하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상우리, 쿡비즈, 우디와 함께 또 광역 차원의 지원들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총괄표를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 아마 신청하실 때 또는 설명 들으실 때 보셨을 거예요. 활성화, 준활성화, 비활성화, 그리고 특성화까지 각각 좀 협업체를 분석해 보니까 비등비등하게 비슷한 수준으로 같이 참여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각각의 성과들이 각 그 단계별로 잘 드러날 수 있는 지원들을 지금 설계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여기서 지역기관은 그럼 뭘 하지? 협업체, 소상공인 협업체는 사실 수 있는 방법들을 충분히 고민하고 이야기하고 함께 하면 되시고요. 그 과정에서 지역기관들과 어떻게 협업하지, 우리는 뭘 하지, 보시는 것처럼 지역기관은 현재 12개 자치구에 13개의 지역기관이 선정되었고요. 그래서 주요하게는 말씀드린 것처럼 소상공인들을 같이 파트너를 찾고 소상공인들과 함께 의제를 발굴하고 그래서 함께 실행할 프로젝트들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일들을 같이 진행하게 되십니다. 근데 사실 저희의 가장 큰 핵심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대입니다. 지역사회에서 고립되지 않게 지역의 다양한 자원들을 연계해서 소상공인들이 나도 이 지역에서 살고 있구나, 나도 도움받고 있구나, 함께하고 있구나를 느끼실 수 있도록 지역 자원들을 연계하는 일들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역사회의 협업의 기반들을 잘 만들어내는 모델들을 지역기관이 앞서서 수행하게 될 거고요. 그 과정에서 저희는 사업비, 그다음에 다양한 지원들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네, 이미 지금 막 만나고 계신 자치구 협업체들도 있으실 테고요. 이미 준비해서 실행한 자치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영등포 같은 경우에는 저런 마을 축제를 통해서 지역에 한 30개 되는 소상공인들과 만나는 프로젝트들을 이미 시작하셨고요. 그런 과정에서 저런 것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크리에이터들을 같이 교육하는 사업들을 진행하고 계신 중입니다. 네, 그리고 서초구도 많은, 사실 2단계부터 시작하게 되실 거예요. 많은 분들을 만나고 같이 하자, 뭐가 필요하냐라는 간담회와 설명회들을 지금 막 하고 계실 텐데요. 서초구에서도 지금 발빠르게 그리고 아주 밀접하게 지역과 만나면서 함께 하실 수 있는 일들을 발견하고 계신 중입니다. 그리고 마포에서도 지금 한 10개의 협업체들을 발굴해서 각각의 단계에 맞게 필요에 따른 프로젝트들을 수립하고 실행할 계획들을 만들어 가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공동배송이 여기서 뭘 할 수 있지? 배달 앱들이 너무 많이 커져 있는데 지역에서 작은 공동배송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고 물음표가 생기실 텐데요. 지역 단위에서 공동배송의 모델들을 만들어내는 일들을 지금 많이 고민하고 실제 가능한 모델들을 지금 수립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역기관이 다양하게 협업체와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함께 일하게 되실 거고요.
이 모든 것들을 광역 차원에서 지원해 주시는 게 광역 지원 기관입니다. 그래서 앞서 상상우리 그리고 쿠비즈 협동조합, 커뮤니케이션 우디가 함께 자기의 전문성을 가지고 광역 지역 기관, 그다음에 협업체, 그리고 소상공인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해 드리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광역 플랫폼을 구축해서 지원해 드릴 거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그 소상공인들과 만날 수 있는 시민들을 어떻게 시민들의 공감대를 만들어 가느냐일 겁니다. 내 주머니에서 돈 꺼내서 지불할 시민들과 그리고 이 프로젝트에 공감해 줄 시민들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느냐인데, 그것은 말씀드렸던 캠페인이나 홍보 마케팅을 통해서 그분들과 함께 주민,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협업 프로젝트를 통해서 다양한 주체들이 사회적 경제 주체로 변화해 가는 방식들을, 그 프로세스를 지원해 드리게 될 겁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설명드린 바와 같이 지원해 드리게 될 거고요. 예, 단계별로 좀 필요에 따라서 이게 다양한 분들이 참여하고 계셔서요. 그 필요에 따라서 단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지원들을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서울시 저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광역지원기관, 그리고 지역지원기관들이 힘을 합해서 소상공인 사회적 경제 협업, 그리고 그것을 통한 골목상권 활성화 프로젝트에 총력을 다한 지원체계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네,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희가 함께 만들어 가야 될 것은 지속 가능한 그 소상공인들은 지역에서 계속 먹고 살 수 있게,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는 또 지역에 좋은 파트너가 생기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지역사회 안에 지속 가능한 지역순환 경제체제가 만들어지게 하는 것. 그래서 적어도 지역에서 하는 게 먹고 사는 일이 좋더라라는 것을 느끼게 하는 것이 이 사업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여하신 19개 자치구와 함께 이 과정들을 해 나갈 거고요. 말씀드린 소상공인 지원 정책을 다각화하고 소상공인 사회적 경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그 과정에서 다시 지속 가능한 지역순환 경제 체제를 구축하는 것. 그것이 저희가 이 소상공인 사회적 경제 골목상권 활성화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뒤에 광역지원 기관들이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지원의 방법들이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 자료는 아마 광역지원 기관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배포될 테니까요. 한번 찬찬히 읽어보시고 함께 하실 방법들이 어떻게 있는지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정은 12월까지 한번 힘차게 달려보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마지막까지 힘내서 좋은 얼굴로 만나뵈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